자, 반갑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지금 금년에는 겨울이 대한이 지났는데도 춥지를 않습니다. 앞에 계신 우리 미남자님을 오늘 인터뷰하러 제가 여기 서울 역삼동까지 왔는데요. 오늘 어떤 이야기를 풀어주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강광민 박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인상이 참 좋으셔요.
뭐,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저 이야기 한번 보따리 풀어봐 주십시오.
네, 그러겠습니다. 우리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강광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고 싶은 것은 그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모습을 1626년도 신성 로마 제국 때 그 지금으로부터 약 400년 전에 그 이 주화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아, 그게 지금 현재 세상에 하나밖에 발견되지 않았어요.
지구상에 하나.
아, 맞습니다.
와, 예.
근데 이게 NGC라고 하는 세계 최대 감정기관에서 진품 인증도 받아져 있어요.
예. 진품.
아, 그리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
예. 예.
이걸 지금 저희 회사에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보유하고 계세요.
아, 그래서 이것을 NFT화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아하.
저희들이 1200만 개의 그 발행량을 가지고 있고, 저희들이 뭐 비트코인의 절반 수준 정도의 토큰을 발행을 하게 됐고요.
예. 예.
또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강력한 팬덤이 구성되어져 있지 않지만 이 예수 세례주화 같은 경우에는 인구의 절반이 팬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 네. 네. 한 40억 명 정도.
맞습니다.
예.
예, 그 저기 기독교 인구가 23억, 또 저기 천주교가 한 14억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40억 인구가 예수님을 추종하고 있죠.
어허. 예.
근데 이 주화의 가치가 얼마나 될 것인가?
예.
제가 네이버에서 그 고대 주화 최고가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80년 된 그 미 20달러 금화가 211억 원에 낙찰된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어.
88년 된 것도 200억 원이 넘는데 거의 400년 된 그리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 예수 세례 주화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네. 세상에 하나뿐인.
아마 상상을 초월하는 가치가 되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예. 우리 강광민 박사님, <laughs> 오늘 아주 귀한 이런, 그러니까 상품을 지금 가져오셨는데, 이건 뭐 상품이라고 표현할 수도 없고, 1626년이니까 꼭 그러니까 400년 된, 야, 세계 유일한 예수 세례주화, 야, 청나라 건국 시기하고 딱 맞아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 세례주화 프로젝트에 대해서 우리 강광민 박사님께서 오늘 자세히 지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분은 경영학 박사님이시고 아주 KBS 스포츠 예술과학원 주임 교수를 맡고 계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이력을 갖고 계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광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예수세례주화 프로젝트를 주관하고 있는 경영학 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내용은 예수 세례주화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예수 세례주화는 1626년 신성 로마 제국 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0여 년 전에 이게 금열돈으로 제작된 주화입니다. 근데 이것을 NGC라고 하는 세계 최대 감정기관에서 진품 인증이 되어져 있어요.
아, 진품 인증까지 받으셨네요.
그리고 현존하는 고대 주화로서는 유일하다고 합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이거의 추정 가치는 얼마나 될까를 제가 네이버 최고가의 주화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88년 된 미 20달러 금화가 소더비에서 211억 원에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이것은 빅토리아 여러 개 주화가 돌아다니는데 이 주화도 109억 원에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
예. 와,
그렇다면은 이것은 400년이 된 주화예요.
400년.
그리고 한 개밖에 없어요.
예, 하나밖에.
그러면은 이거의 가치는 그러면 얼마나 될까요? 아마 상상을 초월하는 가치가 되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주화를 저희 회사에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네. 현재, 예,
예. 이것은 이제 예수 세례주화라는 그 단어 자체도 아무나 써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상표 등록을 하고 특허를 내버렸어요.
그렇죠. 아하.
그리고 저작권 등록이 되었고 진품 인증되어진 것을
네. 예, 진품 인증서도 가지고 계시고,
저희들이 이것을 인수인계를 받게 된 겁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것을 이 주화를 한 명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이 공유할 수 있도록 NFT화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예, 예. 아하, 예.
그리고 토큰, 코인 사업으로 또 전개를 했고요. 또 레플리카, 이 원본과 똑같이 1004개를 만들어서 프로젝트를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앱 개발하는 내용은 앱 속에 찬송가와 성경 말씀을 우리가 구독료, 저작권 없이 들을 수 있도록 했더니 이것은 강력한 복음 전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하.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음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아주 참 대단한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세상 널리 전파시킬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겠네요.
어, 어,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스님께서도 이 예수 세례주화를 구매를 하고 본인이 이렇게 추상권을 쓰셔도 된답니다.
네, 예. 아, 스님께서, 예.
어, 어. 그래서 모 스님께서는 이 앱을 깔고 매일 성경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대단한 거고요.
<laughs> 네,
이것은 지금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제가 그 12월 23일 날 여기 그 이 예수 세례주화 비전 선포식을 하고 2024년 12월 24일 날 디지파이넥스라고 하는 곳에서 상장까지 시켰습니다.
예, 예, 예. 아, 상장시키고, 예,
그리고 11월 초에는 또 저희들이 이 저작권을 지금 이분은 그 대한민국 국세를 만드신 분입니다.
예,
국세 장인인데 이분이 총괄 감리를 해서 이걸 저작권 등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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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저작권에 대해서 신뢰성이 있는지 국민 대토론회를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예,
그때 YTN 뉴스에서도 나왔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통해 역사 유물과 문화
잠깐
네,
콘텐츠가 새롭게
보시죠.
예.
인정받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적 열풍에 한류 콘텐츠도 예외가 아닌데요. 블록체인 등기소 등록이 한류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이는
YTN 방송이네요.
네, 맞습니다.
열쇠가 될지 주목됩니다. 김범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수의 세례 장면을 그림이나 벽화가 아니라 조화에 담은 세계 첫 작품.
네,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토큰이라든지 블록체인 이런 것들이 그동안에 뉴스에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뉴스를 보셨나요? 대부분의 부정적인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근데 이것은 홍보를 해주는 그런 공영방송에서 이렇게 뉴스까지도 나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2월 23일 날 한국기독교총연합회에서 대강당에서 거기에 예수 세례주화 출시 기념 비전 선포식을 그날 했었던 거고요.
예, 네, 네, 네,
이것은 이제 복음신문에서 저희들 전면을 다 다뤄서 이렇게 홍보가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수 세례주화를 12월 24일 날 디지파이넥스에 저희들이 상장을 시켰습니다.
예, 예. 아, 이미 상장하셨네요.
상장돼 있고 이게 상장된 내용이고요.
예,
지금 2,000원에 프리세일로 팔았는데 지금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 이 차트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하. 네, 네. 그러니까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지속적으로 상승되어지고 있고, 저희들이 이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채굴 시스템이 또 여기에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경 공부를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목사님들의 이 말씀을 좀 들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찬송가를 들어야 채굴이 됩니다.
네, 네, 네. 아하.
아마 지금 지구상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도구로서는 이거보다 강력한 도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대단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예. 네.
인터넷에서 예수 세례주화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인터뷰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